음. 어? 와! 아이쿠! 춤추는 신발.
어머, 정말 예쁜 구두로군요. 신어봐도 될까요?
빨간 구두를 신은 소녀는 갑자기 춤을 추고 싶어졌어요. 그런데 신나게 춤을 추던 소녀는 춤을 멈추고 싶었지만 그럴 수가 없었답니다. 그 구두는 저주에 걸려 있었기 때문이죠. 넌 죽을 때까지 춤을 춰야 한다. <laughs>
아, 제발 멈추게 해주세요.
어?
도와주세요.
너무 슬픈 이야기야. 이렇게 힘없고 순수한 어린이에게 <laughs> 도대체 누가 이보다 더 잔인한 짓을 할 수 있을까? 바로 나! 카르망 백작이지. <laughs> 드디어 말썽쟁이 아이쿠 녀석을 없애고 다음 왕이 될 방법을 찾았군. <laughs> 멈추지 않는 구두라. <laughs> 아니 근데 그걸 어떻게 만들지?
오호!
에?
와우, 이거 정말 즐거워서 도저히 멈출 수가 없는 거려.
응? 어?
자, 한번 보세요. 아, 지금 당장 주문하세요.
어?
우와, 정말 멋진 신발이로군요. 신어봐도 될까요?
음. 그럼요, 그럼요. 이 신발을 신으면 마음껏 춤을 추며 거리를 누빌 수 있답니다. 무지무지 신이 나서 멈출 수가 없을 정도예요. 영원히 죽을 때까지 말이다. 이 멍청한 왕자야.
저, 하지만
<laughs>
어?
왕자님, 왠지 위험할 것 같은데요?
어?
음, 아무래도 그렇겠지. 아저씨, 길거리에서 이 신발을 신고 달리다가 사고라도 나면 어떡하죠?
아, 아니에요. 그건 말이죠. 절대 절대 위험한 신발이. 오, 맞아요. 이건 정말 위험한 신발이랍니다. 겁쟁이 꼬마한텐 말이지요.
아, 네. 우린 못한대.
에이, 아, 이 작전이 안 통하네. 이걸 어쩐다. 저, 저기요, 손님. 반값에 드릴게요.
음.
아니, 아니, 저, 반에 반값.
아.
아니, 반에 반에 반값! 공짜로 드릴게요!
아저씨, 공짜 맞죠?
예, 공짜랍니다. 마음대로 타세요, 손님.
아, 아, 이렇게 해요?
아, 아닌데요.
어, 아니에요? 아, 그럼 이렇게?
그게 아니야! 그렇게 움직이다가 어느 세월에 꽝 하고 부딪혀서 날 행복하게 해줄 수 있겠어! 이렇게 타란 말이야!
어? 오!
더 빨리!
와!
더 세게! 차도에서도 이렇게!
음, 와!
이렇게! 요로하게! 절대 멈추지 말고!
우와!
왜?
저 아저씨 진짜 잘 탄다. 하지만 이 길은 차도 다니고 경사가 져서 좀 위험할 것 같은데. 난 이쪽 말고 저쪽 길로 천천히 조심조심 타고 가야지. 와!
아, 어, 어, 어?
와, 멈출 수가 없잖아! 비비 도와줘!
저한테 맡겨주세요, 왕자님.
아, 잘했어, 비비! <laughs> 와!
아이쿠!
어, 어, 어. 아! 내가 잘못한 거 아니야! 이 신발이 잘못한 거라고! 이 신발은 저주에 걸린 무서운 신발이야!
그건 인라인 스케이트를 탈 때의 안전수칙을 몰랐기 때문이야, 이 말썽쟁이야. 빠르고 신나게 달릴 수 있는 인라인 스케이트. 하지만 아무렇게나 아무 데서나 타면 정말 위험하다고.
그럼 어떻게 타야 하는데?
인라인 스케이트를 탈 땐 반드시 보호장구를 꼭 착용해야 해. 이 안전 헬멧은 머리를 부딪혔을 때 큰 충격을 받지 않도록 보호해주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다고. 머리에 딱 맞는 헬멧을 쓰도록 하고 끈을 잘 조여서 끈이 풀어져 헬멧이 벗겨지거나 헬멧이 다른 곳에 걸려 목을 조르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지? 또 넘어졌을 때 상처가 나지 않도록 보호장갑을 끼면 더 좋겠지? 보호대도 자기 몸에 잘 맞는 것을 선택해서 몸에 잘 고정시키도록 해. 이때 너무 조여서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지는 말아야 해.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기 전엔 고장난 곳은 없는지 미리 확인해야 해. 또 뭘 들거나 음악을 들으면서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면 정말 위험하다고. 속도를 늦출 수 없는 내리막길이나 물 웅덩이 또는 모래가 있는 곳에서는 당연히 타지 말아야겠지?
어, 그럼 어디서 타야 하는데?
이용자를 위한 안전시설이 있는 곳에서 꼭 보호자와 함께 타도록 해, 아이쿠. 차도나 세워져 있는 자동차 주변에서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면 교통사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이야.
알겠다, 지구인. 그런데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데?
아,
카르망, 카르망 콩도 환자님.
에, 백, 백작이라고 좀 불러주세요.
음,
자, 어린이 여러분 모두가 기다리던 아이쿠 극장 시간이 돌아왔어요.
아까는 정말 잘 탄다고 부러워했는데 지금 보니까 온갖 위험한 행동은 혼자 다 하고 있잖아. 아무튼 인라인 스케이트는 저렇게 채통 없이 방정을 떨면서 타는 게 아니다, 비비. 인라인 스케이트의 생명은 바로 스피드! 휙휙! 세계에서 제일 빠른 아이쿠 선수 우승입니다!
와하!
그러다 넘어지면 아프고 창피하고 위험합니다, 왕자님.
이 불길한 예언만 쏟아내는 고물 넘어서! 내가 그렇게 쉽게 넘어질 것 같냐?
아이쿠, 네가 넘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안전한 건 아니야. 너무 빨리 달리면 속도를 늦추기가 힘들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나 자전거에 부딪혀서 크게 다칠 수도 있다고.
아, 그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할 수 있을까?
저런 묘기나 빠르게 달리기는 전문적인 훈련을 받은 선수들만이 할 수 있는 거야. 절대 함부로 따라하거나 흉내내면 안 돼. 자, 그럼 아이쿠 테스트 나갑니다. 다음 보기 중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기에 안전한 장소는 어디일까요? 일 번, 차가 다니지 않는 사람 많은 인도. 이 번, 놀이터 모래밭. 삼 번, 전용 도로가 있는 체육공원. 아래에 나온